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장 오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오 절에서 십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읽으신 본문 말씀은 문맥을 이렇게 보면요, 오늘 오 절 앞부분에 십일 장 일 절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십일 장 일 절부터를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도 이 내용이 나오고요, 칠 장에도 이어지고 복음서들에 이렇게 같이 등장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는 그 사실은 앞부분과 뒷부분은 그냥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기도의 교훈을 알려주십니다. 기도의 교훈, 왜 기도해야 하고 이렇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고 기도에 대한 걸 가르치시면서 오늘 본문 오 절부터 특별히 구 절까지, 아, 팔 절까지 이 비유 하나를, 예화를 하나 넣어서 지금 설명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야기, 그 비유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먼저 한 사람이 밤에 자다가 한밤중에 이웃에게 가서 떡 세 덩이를 구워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떡 세 덩이를 좀 구워달라. 근데 그 구워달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먼 데 있는 내 벗이, 내 친구가 갑자기 밤에 늦게 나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접할 게 없고 먹일 것이 없다. 먼 여행에서 지쳐 있는데 이 사람 뭘 좀 먹여서 재워야 되는데 먹일 것이 우리 집에 없다. 그러니까 떡 세 덩이만 좀 구워달라. 그게 지금 이 이웃에게 구하는 이 사람의 요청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시느냐면 그 뒤에 이어지는 것이 그 밤에 와서 그렇게 요구하는 것 귀찮지 않겠냐? 우리 잠자려고 옷 다 벗고 누웠다. 우리 애들도 다 지금 잠자려고 하고 있다. 이제 와서 뭘 달라 그러냐 하고 거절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친구라서라면 거절할 수 있을 텐데, 야, 뭐, 뭐 그러냐, 뭐, 이, 이 늦게 뭐 하자는 거냐 이러고 이제 거절을 할 수 있을 텐데, 이 간청의 간구의 내용들을 보면, 그리고 간구의 형태를 보면 이 밤에 찾아와서 이렇게 간절하게 구하는 그 구하는 것, 그리고 그 구하는 내용들, 벗을 위한 이 내용들, 이것을 보고는 거절할 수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주지 않겠느냐, 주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는 이어지는 것이 우리 잘 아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라는 그 선언들을, 기도의 응답에 대한 교훈들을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그러면서 쭉 내려가서 마지막 십삼 절, 마지막 십삼 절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안다. 그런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에, 마태복음에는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누가복음에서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확인을 해 주십니다. 결국 좋은 게 성령, 가장 좋은 것이 성령을 주시는 것이다 라는 전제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자, 본문 내용 간단하게 요약, 세, 세 가지로 요약하면, 하나는 친구를 위해서 간구하는 것, 두 번째는 그 간청함, 그 간구를 위해서 응답해 주는 것, 들어주는 것. 세 번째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것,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이 세 가지의 내용이 오늘 본문 전체에 쭉 이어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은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특히 오 절부터 이 팔 절의 이 비유는 기도의 가르침을 위한 것입니다.
이 오늘 지금 앞에 본문 내용을 정리한 것을 다르게 표현해 보면요, 어, 제일 처음 벗을 위한 간구, 친구를 위한 간청, 간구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그리고 이 친구가 이 간청함을 인하여 들어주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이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구하면 얻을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두드리면 열릴 것이고, 특히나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은 바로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특별히 다른 이를 위한 기도 가운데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보통 중보기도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그 중보기도에 하나님께서 다른 기도보다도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는 훨씬 더 하나님이 잘 응답해 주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위한 이 중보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이유와 하나님의 목표가 전반적으로 잘 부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도 자체가 하나님께서는 참 잘 많이 응답해 주시고 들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밤중에 이웃을 찾아간 이 사람, 벗을 위하여, 벗의 체험을 위하여, 벗의 필요를 위하여 이렇게 구하는 이 사람처럼 오늘 우리들에게 서로를 위한 기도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소중한 통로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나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이 어, 먼저는 기도하는 사람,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 우리 에이 집사님, 하나님 이런 이런 필요가 있고 이런 이런 지금 상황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주십시오. 함께 해주십시오. 구하는 그, 그 우리의 기도의 대상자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좋은 것이 채워지는 통로가 되는 것이 우리의 중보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기도를 하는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은 가장 선한 것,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고 지금 약속하시는 겁니다. 우리 뭐 중보기도에 대한 강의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같이 나누고 할 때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중보의 기도는 다른 사람, 직접적으로는 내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자, 그 사람들을 위한 기도이고 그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통로가 되지만 더 깊은 은혜를 누리는 것은 사실은 기도하는 사람 자신이 큰 은혜를 누린다는 겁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자리에 오늘 지금 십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것, 성령의 은사, 성령의 은혜, 성령의 충만함이 그 기도의 자리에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그 기도의 자리에 나는 구하지도 않은 나의 필요가 하나님도 서로를 위한 기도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난 주중에, 이번 주중에 제가 서울에서 제가 청년 때 사역하던 우리 부부하는 한 사람이, 부부 한 가정이 왔어요. 십 년 전에 딱 보니까, 세어보니까 만 십 년 돼서 십 년 전에 제가 주례한 커플이에요. 어, 부부가 왔는데 와서 이야기를 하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는 중에, 아, 그 자매, 이제 여집사님, 그, 여, 그 자매의 어머니, 친정 어머니가 몇 달 전부터 교회를 나오신다는 거예요. 청년 때부터 그 친구가 부모님 구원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어요. 걔, 걔가 감성이 많고 막 이렇게 또, 어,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맨 울, 그냥 기도할 때마다 울었던 애예요. 울면서 기도하던 그런 애인데 몇 달 전부터 어머니가 교회를 나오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머니가 초신자 같지가 않아요. 아주 잘 준비되신 분 같아요. 교회에 대한 태도나 또, 어, 반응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감사하게, 어, 그러한 계기는 호주의 친구, 굉장히 친한 친구분과 호주에 여행을 하시게 됐는데 그 친구 부부가, 그 어머니의 친구 부부가 굉장히 열심히 있는 신앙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일을 하루를 끼게 됐는데 그 호주에 있는 교회를 참석을, 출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보고는 어, 교회 가는 게 막, 어, 막 죽을 일이 아닌 걸 이제 경험을 하신 거예요. 어, 가도, 나도 가도 괜찮네. 계속 어머니가 전도할 때마다 미뤄 오셨거든요. 내가 때가 있을 거다. 내가 가긴 갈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때를 미뤄 오신 분인데 가보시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결정을 하고 들어오신 거예요. 그리고 딱 공항에 내리자마자 우리 그 자매를 보면서 내가 다음 주부터 교회 갈 거다 그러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참 보면서 오늘 우리 오전 예배 때 영상도 보셨죠. 표가 안 나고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열매가 없는 것 같은 그것에 하나님의 뜻을 위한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기도는 절대 헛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헛되게 돌아가지, 돌아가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도 다시 한번 굳게 붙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보하는 기도 자리요. 우리 일주일에 한 시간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는 그 자리가 때로는 쉽지 않습니다. 시간을 만들어서 시간을 헌신하는 것도 쉽지 않고, 또 어떤 분들은 왜 이 기도 참여하기가 어려우냐 그랬더니 한 시간 동안 앉아서 혼자 기도해야 되는 게 어렵다. <laughs> 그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한 시간을 기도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겁니다. 때로는 중언부언한 것 같고, 때로는 뭐 정신없이 내가 졸다가만 간 것 같고, 어, 때로는 내가 뭐 내 머릿속에는 막 복잡한 내 마음과 여러 가지 속에서 그냥 쭉 기도 제목을 읽기만 한 것 같은데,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힘있게 하시고 교회를 건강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의 평강을 붙들어 가시고 우리가 기도한 그분들의 삶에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게 하시고, 더더군다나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힘이 우리를 붙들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와 은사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기도의 힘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누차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기도 사역 이것 참 어렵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생각하면 우리가 마음을 내면 또 할 수 있는 것이 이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내시고, 내가 우리가 저는 할 수만 있으면 저희가 교회가 조금 이제 구조가 좀 더 잡히고 우리 숫자적으로도 좀 부흥하고 이렇게 하면 이 기도 사역이 이십사 시간 진행되면 참 좋겠어요. 이렇게 매 시간마다 해서 우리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시는 분들도, 밤에 새벽에 지켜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기도팀들이 그렇게 쭉 진행되어 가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이 예배 시간에도 일부 예배 시간에 어, 기도로 예배를 후원하고 예배를 중보하는 그런 기도팀들도 생기고, 이부 시간에는 일부 예배하신 분들이 그런 기도로 또 교회 예배를 붙들어가고, 그러면 훨씬 더 풍성하고 정말로 어, 목사의 설교가 뭐 어때서, 목사가 어떻게 해서, 또 아니면 누가 어째서 이런 게 아니라 정말로 그 기도하는 힘이, 성령의 보호하심이 우리 교회를 더 아름답고 더 부유하게 힘있게 우리가 붙들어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가 이 기도의 훈련들을 같이 하시고, 기도 사역의 자리는 사역의 자리이면서 내 훈련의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도가 한 시간을 하기가 어려우시면 기도 어려, 어렵지 않은 게 쭉 제목을 읽으시면 되거든요. 그냥 쭉 우리 기도 카드들 제목들을 읽으시면 되고, 그것도 좀 너무 힘들고 지친다 그러면 저는 생각에 앞부분에 말씀들을 좀 풍성히 읽으셔도 좋아요.
한 이십 분, 삼십 분은 제가 우리 전도사님한테 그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아예 그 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구조에 그런 부분을 좀 넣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들을 좀 같이 했었어요. 다른 것 뭐 여기저기 성경 읽기도 어려우시면 시편이 기도니까 한, 한 이십 분 시편 쭉 읽으시고 음, 묵상하시고 선포하시고 자기를 위해 선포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 선포하시고 고백하시고 우리 상반기 내내 그 이야기 했잖아요. 아, 시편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선포하고 축복하시고 그렇게 쭉 하시면서 한 삼십 분 또 우리 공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얼마든지 훈련의 자리가 되고 사역의 자리가 되고 겸하여서 될 수 있는 자리로 계속 좀 세워가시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분들만 아니고 저는 생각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다 이 기도 사역은 다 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에 뭐 내가 은사가 있고 나는 기도를 할 줄 몰라서요, 그런 고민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글만 읽을 줄 아시면 우리 기도 제목들 카드를 그냥 읽어가시면 됩니다. 말씀 읽고 기도 카드 읽으시면 됩니다. 어, 그것 자체가 기도입니다. 저도 기도할 때, 저도 그 사역 나와서 기도할 때 저도 다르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특별하게 다르게 기도 안 합니다. 물론 뭐, 아, 그, 그분들 기도하다가 다른 것들이 또 오르면 아, 특별한 다른 기도들을 덧붙이긴 하지만 저도 카드 쭉 읽어가면서 기도합니다. 우리 금요일 날 성교 기도할 때 아, 기도 제목 읽으면서 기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고 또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들을 함께 체험하고 그 기도 통해서 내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시는지 막 침체되고 눌리다가 그 기도의 자리를 또 이렇게 내가 채워가면서 내가 또 새롭게 일어나고 내가 또 새롭게 힘을 얻고 그러한 일들을 굉장히 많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기도의 자리들을 통해 아름다운 은혜들을 함께 누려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보기도의 유익들 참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한 두 가지 정도 이야기하면, 하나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우리 잘 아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해갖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시는 그 약속이 우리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 응답하실 뿐 아니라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은밀한 것을 볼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분별할 수 있는 그 눈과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더라는 겁니다. 이건 기도 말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하지 않으면 이 분별은 일어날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은밀한 일에, 하나님의 비밀한 일에 참여하는 그 일들, 그 길들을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열어주시더라는 겁니다. 중보의 기도요. 그 기도를 통해서, 특별히 중보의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굉장히 정말로 비중 있게 중요하게 여기시는 기도의 자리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기도들 자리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과 당신의 응답을 일으키시는 아, 그러한 일들이 훨씬 더 크고 깊게 누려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물론 뭐 말씀과 기도 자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자리인 것 틀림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친밀함이 계속 더 깊어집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이후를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그렇게 말했어요. 사람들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 목숨을 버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큰 일 같은데 다른 사람을 위해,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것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의 생명을 건지는 일이고 그의 삶을 구원하는 일이고 그의 삶에 하나님의 개입을, 개입의 통로가 되는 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한, 친구를 위한 이 기도, 지체를 위한 기도의 자리는 너무나 소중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실천하면 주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내가 나의 친구다, 나의 친구다, 하나님 그렇게 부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의 친구가 되는 길이 이 사랑을 기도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자리가 주님과 친밀해지고 주님과의 친구가 되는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길들을 같이 행하면서 우리의 삶의 문제가 어떻게 풀어지는지, 아, 기도하는 사람만 응답의 힘들, 응답의, 응답의 기쁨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회에 어떤 문제가 풀어지는지, 나라와 민족에 어떤 문제가 풀어지는지, 하나님이 이 강릉 땅을 어떻게 여시는지, 우리 지체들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길을 여시고 어떻게 풀어가시는지, 약속대로, 오늘 십삼 절의 이 약속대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성령으로 내게 베풀어 주시는지, 성령의 은혜로 은사로 채워주시는지, 오늘 우리 안에 깊은 체험들이 있는 복된 이번 하반기 기도 사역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어, 우리의 기도의 삶을 두고 같이 기도하시고요. 내 개인의 기도 또한 특별히 이번 하반기 기도 사역을 두고 이 시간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벗을 위해 간구하는 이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 간청하고 구하고 나의 간청을 인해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상황과 필요들을 채워주시고 응답하시고 또 좋은 것으로 그 사람에게 또 내게 가장 좋은 성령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들, 하나님 이 기도들을 통해, 기도의 사역들을 통해 하나님 나도 누리기를 원합니다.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요. 하나님의 비밀한 일에 참여하는 통로, 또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깊게 누려지고 들어가는 아름다운 자리로 이 기도하는 자리 하나님 그렇게 쓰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 하반기에 우리 강동교회 모든 사역이 풍성하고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응답을 누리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게 되는 은혜의 시간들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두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이 하반기 하나님 강동교회 기도 사역을 두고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벗을 위하여 간구하는 하나님 이 오늘 말씀의 이 사람처럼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간구하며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서로의 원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것들 하나님 이루어갈 수 있는 은혜의 통로, 복의 통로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며 하나님이 응답하시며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의 체험들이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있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중보의 기도의 이 사역이 교회를 부유하게 하고 교회를 아름답게 하고 교회를 건강하게 하고 힘있게 해가는 아름다운 통로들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교회 가정들마다 삶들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문제들을 풀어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것들을 일으켜 가시는 은혜의 체험들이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아버지는 기도의 사역자들 아버지는 한 사람 한 사람 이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이 기도를 통하여 내 삶의 문제가 풀어지고 해결되고 하나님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고 주의 은사를 경험하며 주의 은사를 하나님 풍성하게 부음받는 아버지 하나님 복된 은혜의 자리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입술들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입술로 선포하는 아버지 그것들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성취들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하반기 하나님 우리 강동교회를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기도의 무릎들이 하나님 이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 기도의 선포와 기도의 간구와 하나님 중보의 기도의 이 자리가 교회를 든든하게 붙들어가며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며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아버지 뜻들을 펼쳐가는 아름다운 은혜의 통로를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말하며 고백하는 아버지 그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응답의 열매들로 풍성하게 맺어지는 복된 은혜의 자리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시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무릎이 있고 기도의 헌신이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매일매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엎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아름다운 뜻들이 열매 맺어지는 모든 기도 자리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와 간구들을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 부르심을 이 시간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하반기 강동교회 모든 기도 사역들, 중보의 기도의 자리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장 좋은 것 주시는, 가장 좋은 성령을 주시는 복된 자리로 경험되고 누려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교회의 문제가 풀어지게 하시고, 기도할 때 개인의 문제들이 풀어지게 하시고, 기도할 때 기도하는 그 사람의 문제들이 풀어지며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기도의 자리마다 아름답게 열매 맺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기도하는 그 한 시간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고 하나님의 치유를 누리고 하나님의 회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유케 하시는 평강을 누리는 복된 은혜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과 답답함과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 오히려 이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이 채우시는 위로와 평강을 누리고 회복을 경험하는 복된 힘의 자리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사역 통해 이 강동교회가 날마다 더 건강하게 세워지고 든든하게 세워지고 힘있게 붙들려지는 생명의 열매, 복음의 열매, 기도의 열매 맺어지는 이 하반기의 모든 교회 사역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